오늘은青岩古镇 산책해 보겠습니다. 명나라 때 1378년도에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都是黄金季节，黄金真的，能走得动。
状元府的话往左边，
천천히 잘 봐봐요. 이게 약간의 청색빛이 띠는 돌인데 명나라 때 1378년도에 건축했다니까 그 돌이 아직도 남아있는 곳이 많대요. 아, 예쁜 곳이 있네. 가게.
可以去那个市区里面，可以在这里面吃点小吃，这里面一定要吃点小吃，这边小吃挺不错，这里面的高巴稀饭，
커피숍 아직 문 안 열었네.
那个高巴稀饭，关注了以后，然后你要用那个。
모순이야, 모순. 이렇게 고즈넉하고 좋다고 하면서 내가 실제로 살고 싶은 곳은 편리한 아파트잖아.
그렇지.
그쵸? 응.
봐야지.
성당을 한번 찾아가 봐야죠. 우리 내려가면 있다고 하니까. 우리 팀들은 다 안 오는데 우리
11시에
우리 저 위쪽으로 가야 돼. 아, 일단 성당 먼저 찾아가 보고.
성당만 가면 돼.
그러면 안 되죠. 여기 있잖아요. 여기잖아요. 이거예요. <laughs> 谢谢啦. 아, 찾았다. 청엔 텐주지요. 텐주당.
들어갈 수가 없네.
한번 보고요. 한번 보고.
礼拜天有礼拜
每个礼拜天下午3点有弥撒，啊，一周就一次弥撒。
啊，下午3点。啊，我们的4点半，
你们是在啊，祈祷4点半，每天都有。
青岛。啊，青岛。아리아스
啊，
안녕하세요.
好，再见。
네.
哎，祝你们平安。
수많은 사람들이 밟아가지고 돌이 반질반질 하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도 뭐가 있나 본데.
어,
<clears throat> 또 영화 촬영지도 있어요.
뭐 이런 거.
그 한국 친구들이 올려놓은 걸 보니까 베이징가 저런 돌탑이잖아요.
응. 응.
그럼 사진 많이 찍고, 그 다음에 주온라의 아버지 집이 있고, 주온라이가 여기서 잠깐 살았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골목으로 가봐요. 이 골목 예쁘잖아요.
길이 아주 청색이 반질반질.
응. 와, 거울 같다. 정말 너무 예쁜데?
길이 뭐.
이게 다 명나라 때 돌이라는 거잖아요.
명나라 때 돌이지.
응.
응. 지나간 거.
네.
응. 여기가 명나라 때 돌.
응.
뭐 삐에 위안 여기가.
숙소인가 보다.
응?
여기에 영화 촬영지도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알았어. 여기 어딘지. 아, 여기다 다 돌.
정확하지 않고 항상 대충으로 살아온 62년 인생.
대충 대충 사.
그래도 헛발 딛지 않았어.
그렇지. 이런 데서 이제 사진 찍는 거지.
응.
베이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돌길이 청나라 때, 아, 저 명나라 때 돌이니까
명나라라니까요. 이게 명나라 때 건축했다잖아요.
내가 이렇게 보고 마음을 비웠어. 내려놓고 또
1387년에 건축했다잖아요.
내려놓고 또 내려놓고
1387년에 건축한 건데 물론 부분적으로 수리를 다 하긴 했지. 근데 그 벽이 아직도 남아있는 곳이 많다는 거지. 그리고 현지 주민들도 많이 살고 있대요.
이렇게. 음.
그래도 오늘 날씨가 가장 맑은 거예요. 여기도 카페팅이야.
어, 여기도 카페.
네. 오늘 날씨가 그래도 가장 맑은 날이에요. 우리 5일 여행 중에. 계속 우중충했었는데 오늘이 가장 예쁜 날이야. 그래도 성당도 가보고 수자님도 만나서 마리아 수녀님인데
그럼 뭐 됐지. 인사드리고.
눈이 되게 예쁘더라.
어.
여기 예쁘다.
歌可以反复听，人不能反复爱。掏了心，掏了肺，爱到尽头是
노래 참 좋다.
하몽이 어마어마하네.
네.
하몽이
再重来。有些人，有些爱，坚守只能说。
명나라 1378년 건축했다는青岩古镇 잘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1378년.
78년.